반갑습니다. 전국의 행복을 배달해 드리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네, 전국이 흰눈으로 덮였습니다. 아, 참 아름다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. 아, 오전에는 대전에서 행복한 집 인테리어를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방문해 주셔서 봉고 쓰리 오토 차량을 어, 구입해 주셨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그 차량이 어, 번호판이 있어서 차량 판매를 번호판, 아, 차량 판매를 부탁하셔서 영업용 번호판 서류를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아, 가끔 가다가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구입하시러 오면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어, 이 차가 여기 왜 나왔어요? <laughs> 아니면 또 저 차가 여기 왜 나왔어요? 이런 질문을 듣게 되는데요. 모든 차량들이 다 사연들이 있어서 어, 뭐 일일이 다 <laughs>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수동이라서 사장님께서 어, 무릎이 아프다고 그래서 이제 오토 차량으로 바꿔 가시게 되었는데, 어, 영업용 번호판을 이제 판매하시겠다고 그렇게 하셔서 어, 영업용 번호판 판매할 때 구비서류 뭐가 필요할까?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트럭이나 영업용 번호판이 있으셔서 판매하고 싶다면, 어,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깔끔하고 정확하게 처리를 잘 해드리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업용 번호판을 판매할 때는, 어, 몇 가지 서류가 필요합니다. 어, 그 중에 영업용 번호판을 판매하시게 될 때는, 어, 차량 등록증이 먼저 있어야 되고요. 또 화물 운송 허가증이 있어야 되고 인감증명서 한 통 이렇게 구비해 주시면 됩니다. 물론 인감도장은, 어, 필수로 또 준비해 주셔야겠죠. 어, 그리고, 어, 영업용 용달협회에서 발행하는 발급한 사진표, 어, 그 부분을 구비해 주시면 영업용 번호판을 팔든지 또 사든지 이런 서류 절차를 깔끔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새로운 한 해가, 아, 밝았는데 여러분들 하시는, 아, 모든 사업 또 가정, 새해의 희망찬 한 해, 이 어려움을 뚫고 어둠을 뚫고 나오는 태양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사업이 더 희망차시기를, 희망이 넘쳐나시기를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